최근에 쿠팡에서 개인정보 유출 보상으로 오만 원 쿠폰을 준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이게 처음에 그냥 공짜돈 같아서 되게 반가웠는데 음, 막상 내용을 뜯어보니까 이게 그냥 주는 게 아닌 것 같아요. 거의 뭐 함정이 가득한 미로찾기 같다는 말도 있고요.
딱 맞는 표현이세요. 보상이라는 이름이 붙었지만 사실은 기업의 아주 정교한 전략이 숨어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저희가 할 일은 바로 이 오만 원짜리 미로를 어떻게 하면 현명하게 탈출할 수 있을지 그 지도를 그려드리는 겁니다.
네, 이걸 모르고 쓰면 오만 원 혜택은커녕 오히려 돈을 더 쓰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럼 일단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요. 이거 누가 받을 수 있는 건가요?
과거에 개인정보 유출 통지를 받았던 분들이 대상입니다. 약 삼백삼십칠만 명 정도요.
아, 꽤 많네요.
네, 별도 신청 없이 자동으로 지급되고요. 와우 회원이든 아니든 상관없습니다.
심지어 탈퇴했던 회원도 같은 번호로 다시 가입하면 준다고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쿠팡 앱에서 마이쿠팡 들어가고 쿠폰 메뉴로 들어가면 바로 보일 거예요.
네, 저도 확인해 보니까 들어와 있네요. 그런데 어? 이게 오만 원짜리 한 장이 아니에요.
그렇죠.
오천 원, 또 오천 원, 이만 원, 이만 원 이렇게 네 장으로 쪼개져 있어요. 이건 좀 이상한데요?
바로 그게 첫 번째 관문입니다.
아,
오만 원을 다 쓰려면 쿠팡의 네 가지 다른 서비스를 전부 이용해야만 하는 거죠.
네 가지요?
네, 일반 상품, 쿠팡이츠, 그리고 국내 여행 상품.
아, 여행까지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알유엑스라고 해서 명품 화장품이나 패션 카테고리까지요.
와, 그러니까 이건 오만 원짜리 사과가 아니라 사실상 쿠팡의 여러 서비스를 한 번씩 다 써보게 만드는 일종의 체험권 묶음이었네요.
정확합니다. 소비자를 쿠팡 생태계에 더 깊숙이 묶어두려는 아주 영리한 전략이죠.
정말 그러네요.
그런데 진짜 중요한 함정은 이제부터예요. 사용 조건이 훨씬 까다롭거든요.
어떤 조건들이 있죠?
우선 차액 환불 불가입니다.
차액 환불 불가요?
네, 예를 들어서 오천 원 쿠폰으로 사천 원짜리 물건을 사면 남은 천 원은 그냥 사라지는 거예요.
아, 공중분해되는 거군요.
네, 그래서 쿠폰 금액을 꽉 채우거나 아니면 약간 넘겨서 결제해야 손해를 안 봅니다.
일 원이라도 덜 쓰면 손해다. 알겠습니다. 이건 뭐 조금 신경 쓰면 될 것 같은데 더 중요한 게 있다고요?
네, 바로 취소 규정인데요.
취소요?
만약 주문을 취소하면 쿠폰은 어떻게 될까요?
음, 당연히 돌려주는 거 아닌가요?
여기서 이제 가장 큰 함정이 나옵니다.
주문 전체를 다 취소하면 쿠폰이 복구되는데요?
아, 전체 취소는 괜찮고요.
네.
하지만 여러 상품 중에 일부만 취소하는 경우 있잖아요.
네, 있죠.
그럴 땐 쿠폰이 복구되지 않고 그냥 소멸됩니다.
세상에. 정말요? 이건 정말 몰랐네요. 쿠폰 쓰려고 일부러 여러 개 샀다가 하나만 마음에 안 들어서 반품해도 쿠폰 자체가 날아간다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이 부분이 가장 큰 함정이에요. 실수하기 정말 쉽죠.
와, 이건 정말 주의해야겠네요.
지급일로부터 약 삼 개월이라는 유효기간도 은근히 짧아서 깜빡하기 쉽고요.
그럼 이 모든 걸 고려했을 때 도대체 어떻게 쓰는 게 가장 이득일까요?
어, 지출을 막는 용도로 쓰시고요.
네, 지출 방어.
이만 원짜리 여행 쿠폰도 이걸로 새로운 여행을 계획하기보단 뭐 주말에 가려던 키즈 카페나 눈썰 매장 입장권 사는 데 쓰는 게 현명하죠.
아, 계획에 있던 소비에 쓰는 거군요. 근데 알럭스 쿠폰이 제일 애매한데요. 갑자기 명품을 살 순 없으니까.
그렇죠. 이건 그냥 평소에 살까 말까 고민했던 이삼만 원대 브랜드 립밤이나 선크림 같은 거 있잖아요.
네네.
그런 거 하나 저렴하게 득템하는 기회로 생각하시는 게 마음 편합니다.
알겠습니다. 정리가 되네요. 이건 공짜 돈이 아니라 아주 까다로운 조건이 붙은 할인권으로 접근해야겠어요.
바로 그 생각에 전환이 필요합니다.
자, 그럼 정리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쿠팡 앱에서 쿠폰 네 장을 확인하시고 각각 어디에 쓸 수 있는지 미리 파악해 두세요. 그리고 차액 소멸, 그리고 부분 취소 시 복구 불가.
네, 그 두 가지 교책.
이 두 가지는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쿠폰을 사용하시면서 한 번쯤 이런 질문을 던져보시면 흥미로울 거예요.
어떤 질문이죠?
과연 이 보상이 개인정보 유출에 대한 진정한 사과일까? 아니면 소비자의 추가 지출을 유도하는 또 하나의 아주 영리한 마케팅 캠페인일까? 아마 그 경계가 어디에 있는지 여러분의 결제 내역을 보면 답이 보일 겁니다.
찬이작업실 오늘도 함께해요. 당신의 하루에 따뜻한 이야기. 찬이작업실.